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불편하게 여기는 단어 중 하나는 죄인입니다. 이는 성경이 말하는 죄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이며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 그것이 근본적인 죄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따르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세우신 법에 불순종하여 죄를 범했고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영적인 사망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된 인간이 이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상태. 바로 그것이 죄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 아래 태어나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는 왜 죄를 범했을까요? 그 뿌리는 교만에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이 마음속에 자리 잡으면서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게 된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은 영적 교만, 즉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자신의 삶을 스스로 주관하며 살아갑니다.
그 결과 죄 아래 태어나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아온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는 말조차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성이 나를 지배하고 있기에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오늘 다윗의 고백은 매우 성숙한 기도입니다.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다윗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력함과 죄성을 인정하며 심판을 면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우리도 이 고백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괜찮은 사람, 남들보다 나은 사람으로 여기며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빛 앞에 서면 우리의 모든 의는 누더기와 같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의로운 인생은 없다는 진리를 깨달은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고 주의 은혜만을 의지하게 하는 첫 걸음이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 위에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일에 힘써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겸손한 마음을 주시어 날마다 주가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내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 사용하셔서 주님 주 되심을 나타내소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주 이름만 높이게 하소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완악한 세상에서 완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자로 선하신 주 의지하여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주 이름만 따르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아멘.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유일하신 이름 그 위대하신 찬양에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아멘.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주가 주 되심을 나 선포하리라.